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 이 때라고 하는 표현이 참 많이 나오죠. 이 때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 그 때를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 때 속에서 경험하고 깨달아 알게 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지요. 오늘 말씀 솔로몬이 한 것입니다. 부귀 영화를 누리며 세상의 최고의 자리를 군림하면서 정말 주위에 있는 모든 것, 그러니까 물질이면 물질, 사람이면 사람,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다 자기 것으로 알고 살아왔던 솔로몬이 이 때에 대해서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. 다 내 것이라고 여기면서 살아왔던 솔로몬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내가 살아왔던 때를 보니 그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의미, 그것은 정해진 때에 나에게 주어진 것이었다. 이런 솔로몬의 고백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듣게 됩니다. 근데 이 솔로몬의 고백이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들도 이 땅에 살면서 사실은 조금 더 많이 갖기를 원하는 부분이 많이 있지요. 삶이 좀 더 편안했으면 좋겠다. 노후를 잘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좀 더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여러 가지 의미의 우리가 갖고 싶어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고 하면은 그 많은 것을 갖기 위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때가 굴곡을 지면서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데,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하나하나 감당해 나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우리에게 이 쌍을 이루어서 좋은 것이 오기도 하고 나쁜 것이 오기도 하는데 그것을 감당해 나아가야 할까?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눌 수 있기 원합니다. 자, 우리 일 절 말씀 먼저 보십시다. 삼 장 일 절입니다. 다 찾으셨죠? 같이 읽습니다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. 아멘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 말합니다. 범사라고 하는 단어, 기한이라고 하는 단어, 그 다음에 만사라고 하는 단어, 이 세 가지 연속된 단어가 존재하는 모든 것, 이 범사죠. 거기에는 기한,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정해진 시간이 있고 세상에 있는 모든 때는 어, 거기에는 목적이 담겨지게 된다라고 하는, 그냥 우리에게 주어지는 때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. 그 때에게는, 때에는 내가 생각하는 목적 혹은 하나님이 생각하는 목적이 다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인간사에 일어나는 이 때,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는 일들은 팔 절까지 내용을 보면은요, 서로 상반되는 내용들이 쌍을 이루어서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. 잘 보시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, 그렇죠? 그래서 이것이 팔 절까지 쭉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
그 내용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대부분의 경우의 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쌍을 이뤄서 일어날 수 있는 좋은 때, 나쁜 때, 살 때, 죽을 때, 아플 때, 나을 때, 우리 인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. 즉 우리 인생의 때를 따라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과 그것이 일어나는 시간들을 우리, 우리는 어, 잘 되기도 하고 못 되기도 하는 그런 실패와 성공을 맛보기도 하지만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인생에는 맞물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처지와 상황을 단순히 그런, 그런 의미에서 운명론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. 뭐 시간이 되면 내가 잘 되겠지. 요 시간이 지나가면 또 어렵고 힘든 일이 오겠지. 이런 그 때를 우리가 운명론적으로 맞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운명론적으로 맞게 된다면 인생은 정말 덧없는 것이 될 것이고 헛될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. 우리에게 주어지는 다양한 제한된 시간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믿는 사람들은 꼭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잠언 십육 장 구 절은 우리에게 이것에 대해서 무엇을 말해줍니까? 사람이 마음으로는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예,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, 내가 이렇게 해보았는데 잘 될 때도 있고 저렇게 했는데 또 실패할 때도 있죠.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해서 선택하고 결단하고 움직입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우리들의 정해진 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, 그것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지만 그 좋을 때 나쁠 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. 잘 될 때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, 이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것을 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우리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. 솔로몬이 아주 귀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. 자, 시작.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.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. 아멘. 예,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 인간이 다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.
하나님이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지만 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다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라고 솔로몬은 말합니다. 잘 될 때만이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. 아, 어렵고 힘든 때를 지난 그때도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거예요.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지요. 잘 될 때는 하나님의 때인 것 같고 잘 되지 않을 때에는 뭔가 잘못된 때, 우린 그런 식으로 생각하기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근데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. 왜 아닐까요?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? 여러분들 겨울 스포츠 중에 스키 점프라고 하는 것 아시죠? 스키 점프는 사람이 이렇게 스키 점프대를 쫙 타고 내려와 가지고 점프대를 탁 점프 떠나는 순간 몸을 착 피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샥 날아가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그 스키 점프대는 밑으로 하염없이 내려가는 것 같다가 어느 순간에 점, 그 점프대가 끝나게 되면서 선수가 날아오르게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스키 점프를 잘하기 위해서는 스키 점프대를 따라서 밑으로 쭉 내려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밑으로 잘 내려가는 것이 점프대를 떠나는 순간 엄청난 도약, 하늘을 나르는 힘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잘 내려갔냐라고 하는 것, 그것이 참으로 멀리 날아가는 모든 것을 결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인생에서 올라가는 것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하지만 우리 인생에는요, 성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려가야 할 때, 실패해야 될 때, 넘어질 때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런데 날아오를 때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내려갈 때, 이 내려가는 과정 속에 괴로워만 하지 말고 그 내려가는 순간이 끝날 때 점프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신앙의 자세를 잘 지켜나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야 그 내려감의 순간이 끝나게 될 때 우리는 다시 날아오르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 우리 오늘 설교 말씀 끝, 결론, 결론으로 우리 말씀 한 구절만 찾아보십시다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. 우리 같이 읽을까요? 이십구 장 십일 절 찾으셨습니다. 시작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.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. 아멘. 예. 우리들의 인생에 잘 될 때도 있고 어렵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솔로몬은 십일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? 어렵고 힘들지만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다 알 수 없다. 하지만 그 상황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견뎌낼 때 우리는 다시 날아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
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하십니까? 평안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죠. 재앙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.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. 그러니 우리들의 인생이 어렵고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예, 우리들의 믿음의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아야, 예, 내려감의 때를 다 끝마치는 순간 우리는 다시 믿음으로 날아올 수 있다, 날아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신앙의 자세 끝까지 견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우리 기도하십시다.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을 부르셔서 주의 전에 나와 엎드리게 해주시니 고맙습니다. 오늘 주신 말씀 잘 기억하면서 혹시 지금 내가 내리막길에 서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곧 그것이 끝나 믿음으로 다시 한번 날아오를 기회가 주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고 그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아니하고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정해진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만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어떻게 살피느냐라고 하는 것이 결국 성패를 가르게 됩니다. 주님, 믿음의 눈으로 우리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하며 신앙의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아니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